여러분, 여러분 사단장 밀쳐본 적 있으세요? <laughs> 사단장 밀, <laughs> 사단장 밀쳐보신 적 없죠? 전 밀쳐봤거든요. 오늘 그 썰 들려드릴게요. 예전에 제가 군대에 있을 때 군단장 경호를 했었거든요. 이제 군단장 경호를 했었는데 그 기간에 이제 통합화력 경멸 훈련이라는 거를 했었어요. 통합화력 경멸 훈련을 했었는데 그게 통상 이제 대통령 바뀔 때쯤에 항상 하는 행사라서 큽니다. 육군, 공군, 미군 이렇게 해가지고 별의별 화력들을 보여주는 행사인데, 아무튼 이제 본 행사 두 달 전부터 주에 이, 삼 회씩 군단장이 현장 지도를 가는데 제가 같이 항상 따라갔었거든요. 제가 군단장을 항상 경호 때문에 따라갔었는데 가면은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완전 많아. 완전 완전 완전. 그 화력 장비들 관련된 부대 사람들, 그리고 군단장한테 잘 보이려는 사람들, 또 그거 훈련하는 것들 보겠다고 참관하는 사람들까지 해서 거의 가면은 진짜 김정은이 북한에서 현장 지도할 때 막 사람들이 와와와와와와 아이 정은짱 스미마생 아리가또 막, 막 이러면서 정은짱 사랑해요 이 돼지 새끼 막 이러면서 막 별의별 쇼를 다 하잖아요. 별의별 쇼를 다 하는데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요. 그 행사와 관련된 사람들만 이제 현장 지도하면서 브리핑하고 하면 되는데 그 관련된 사람도 아니야. 그 관련된 사람도 아닌데 인접부대 대대장이 갑자기 어 충성 군단장님 어느 어느 부대 대대장 아미고스입니다. 육사 몇몇 무슨 몇 기입니다 하면서 잘 보이려고 막 별의별 지랄을 다 해요. 그렇게 사람들이 많은데 아무래도 이제 군단장이 이동을 할 때 또 이동 동선과 그 주변 공간, 자그마한 공간을 만들면서 이동을 해야 돼서 제가 이제, 이제 원형으로 해서 일 미터 정도 거리가 공간이 만들어지게끔 제가 뻗어서 이동을 합니다. 중간에 이제 근데 사람들이 밀착을 하면은 팔에 좀 더 힘을 주면은 사람들이 이제 아, 오면 안 되는구나 하고서는 눈치껏 알아서 이제 거리를 벌려줘요. 그런데 그 거리를 벌리면서 이동을 하고 있는데 뒤에서 계속 아무리 힘으로 이렇게 막아도 쓱, 쓱, 쓱 막 껴들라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 중 하나가 사단장이었던 거야. 근데 사람들이 많으니까 저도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좀 짜증이 나잖아요. 그래서 약간 팔에 힘을 팍 줘서 밀쳐서 그냥 으아 으아 엄청나게 밀린 건 아니고 그냥 오이 좀 밀쳐졌다 정도 느낄 정도의 힘만 줘서 딱 했는데 뭔가 갑자기 느낌이 쎄한 거야. 뭔가 느낌이 쎄. 이제 제가 흑복과 뭐 흑두건, 선글라스 뭐 이런 선글라스가 또 끼면 좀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주변시 이상으로 가면은 좀 잘 안 보여서 그래서 뒤에서 오는 것, 오는 거를 느끼면서 이렇게 힘으로 밀쳤던 건데 느낌이 쎄한 거야. 그래서 쓱 봤지. 쓱 이러고 봤어. 그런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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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laughs> 엥? 어, 모자에 별이 탕탕 두 개가 있네. <laughs> 그 사람은, 그 사단장이 약간 표정에서 시무룩한 음, 음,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시무룩한 표정으로 이제 쓱 뒤로 빠져가지고 이제 털레털레 뒤로 졸졸졸 따라왔던 기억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본 행사 때는 제가 다양 뭐 장관들도 오고 뭐 별의별 사단장 사령관들까지 오다 보니까 제가 주요 지역과 또 이제 귀빈 브이아이피들 이제 내렸을 때 행사장 안까지 그 거리를 이제 올 때마다 근접 경호를 해가지고 안내를 했었던 상황이었었는데 헬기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고선 내려와요. 내려오는데 투스타가 있네? 선글라스까지 썼어, 그 사람도. 그러더니 저랑 같이 그냥 이러고서는 한, 한 정적과 이, 삼 초 정도 가만히 쭉 있다가 사단장이 너였지? <laughs> 너였지? 하고서는 갑자기 말하면서 저도 깔깔깔깔 대면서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더니 그렇게 하면서 사단장도 뭐 어쩔 수 없었지 이러고서는 근데 좀 세게 밀치더라. <laughs> 그러면서 그냥 좋게 좋은 해프닝으로 끝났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하고 좀 인연이 있었던 게 한 이, 삼 년 뒤에 이제 제가 어, 참모를 했었었는데 참모를 하면서 어느 교육소로 가서 제가 교육도 받고 뭐 물건 전달까지 받아야 될 게 있어서 갔었어요. 아침부터 출발해서 한 점심쯤에 도착을 했었는데 이제 그 교육소 사람들도 이제 밥을 먹잖아요. 저는 그냥 아 빨리 그냥 돌아가고 싶다 이러면서 털레털레 걷고 있는데 뭐 사람들이 우르르 우르르 해서 몰려와. 근데 멀리서 갑자기 야! 나 밀치네! 이러는 거예요. <laughs> 어? 뭐야? 하면서 쳐다봤는데 그 사단장이 이제 말년으로 교육소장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오 충성 하하하하 잘 지내셨습니까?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이러고 있는데 그 사단장이 얘가 몇 년 전에 나 밀치던 애야 이러는 거예요. 에? 사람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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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러면서 그냥 또 만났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별의별 군생활 썰이었습니다. 끝.